음, 어떤 어, 물질의 그 물리적 성질하고 뭐 특성이라고 그래도 되고요. 예, 화학적 성질, 예, 이런 것이 있는데 이거는 그 자체로만 어, 성질 이렇게 가고 끝나는 것보다는 예, 뒤에다가 변화 이걸 같이 생각하는 게 예, 좋습니다. 그래야지 더 이게 이해가 더 잘 된다거나 할까요? 그래서 물질의 물리적 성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우리가 딱 봤을 때 그 겉모습, 예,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요. 요거는 화학적 성질이라고 부르는 거는 어, 다른 것이 되려고 하는 다른 다른 그러니까 어떤 한 물질이 다른 물질 다른 물질로 질로 바뀌고자 하는, 바뀔 수 있는 가능성. 어, 대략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겉모습이 바뀌면 어, 물리적 변화이고 다른 물질로 바뀌면 화학적 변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겉모습은 물리적 성질, 다른 물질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은 화학적 성질. 겉모습이 바뀌면 물리적 변화, 어, 그 다른 물질로 이제 완전히 바뀌면 예, 화학적 변화, 예, 이렇게 어, 하면 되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어, 음, 뭐 유리다. 그러니까 이게 꼭 무슨 순물질이든 혼합물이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뭐 그 이 물질의 성질을 얘기를 할 때는. 그래서 유리다 그러면 이제 투명하다, 어, 뭐 잘 깨진다, 어, 그런 것이 있죠. 그러니까 잘 깨진다고 그래서 깨지고 난 다음에 유리가 아닌 건 아니죠. 어? 유리, 유리는 유리예요. 깨진 유리일 뿐이지. 근데 유리는 보통 이렇게 아마 산화규소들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이걸 분해를 해가지고 예, 규소랑 실리콘하고 산소로 이렇게 쪼개 놓으면은, 그죠? 원래 이게 화합물이니까 얘는 항상 원소 상태로 어, 에너지가 가해지면은 돌아갈 수가 있죠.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면 바뀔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는 화학적 성질이고, 바뀌고 나면은 아, 화학적 변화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철 같은 경우 여러분들 뭐 녹 쓰는 거 있잖아요.
녹슬기? 예. 얘는 뭐 복잡하긴 하지만 그냥 대략 대략 예, 이렇게 생겼, 생겼는데, 철은 어, 뭐 자석, 자기, 그 자석에 붙고 어, 약간 거무스름하고 그런 것들은 이제 물리적 성질이고요. 얘가 녹이 잘 슬 수가 있어요. 그죠? 어, 원래 철이었다가 예, 녹이 슨다. 그러면 그거는 그냥 어, 모양이 바뀌는 게 아니고 산소라는 다른 원소랑 결합을 해서 다른 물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물질로 바뀐, 바뀐 거니까 철이 녹이 슬면은 예, 화학적 변화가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리적 변화는 겉모습이 변하는 거, 화학적 변화는 완전히 다른 물질로 바뀌는 것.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예, 그 다음으로 나오는 거가 이제 책에 보면은, 난 지금 팀버레이크 책을 따라가고 있는 중이니까요. 예, 온도라고 있습니다. 온도. 어, 앞에서도 잠깐 얘기를 하긴 했는데, 예, 단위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섭씨, 화씨, 예, 절대 온도. 예, 이렇게 있습니다. 어, 섭씨랑 화씨는 이게 왜 이렇게 시작이 된지 난 잘 모르겠는데, 물이 어는, 물이, 물 어는 점, 얼음이 생기는 점이 여기 영 도로 하고, 예, 끓는 점을, 물이 끓는 점을 백 도라고 한 거죠. 그래서 그, 하여튼 이건 백 등분한 시스템인데, 어, 화씨 같은 경우는 물에 어는 점을 삼십이 도라고 하고, 예, 끓는 점을 그리고 이백십이 도라고 해놨어요. 이건 백팔십 등분입니다. 백팔십. 이건 백 등분이고요. 좀 특이하죠. 어떻게 백팔십 등분을 할 생각을 했는지. 어, 절대 온도는 켈빈. 요게 에스아이 단위이고, 요거는 예, 미터법에 나오는 단위다, 뭐 그랬죠. 어, 이게 그 켈빈이라는 것이 절대 온도가 온도의 어, 에스아이 단위입니다. 어, 그 국제 표준 단위라는 소리죠. 얘는 어, 섭씨에다가 이백칠십삼 점 일오를 더하면 되는데, 보통 그냥 이게 그 이백칠십삼 거기까지 더한 걸로만 어, 그렇게도 많이 나타냅니다. 근데 여기 십오 이렇게 더해지는데요. 어, 요거 띄고 어, 이렇게도 그냥 많이 씁니다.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K.
어, 참, 그리고 음, 절대, 이건 그냥 단순 더하기니까 절대 온도랑 어, 섭씨는 그냥 요, 요것만 차이 나는 거죠. 그 상수값만큼만. 그러니까 백 도씨다 라고 부르면은 예, 삼백칠십삼 예, K다 이렇게 어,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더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또 K가 아니고 예, 그냥 K입니다. 그냥 K, 음, 켈빈이라고 나타내는 거. 섭씨는 이렇게 쓰고 화씨는 이렇게 쓰지만 예, 그 절대 온도 켈빈은 또 K가 아니고 그냥 K로만 예, 씁니다. 어, 그 뒤쪽에 어, 나오는 그런 온도들에서는 어, 온도 차이가 아니거든요. 온도, 그죠? 온도 변화 그런 것이 아니고는 무조건 요 절대 온도를 사용을 해야지 예, 답이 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섭씨를 쓰면은 예, 답이 안 나와요. 섭씨를 써도 답이 나올 때는 온도 변화나 온도 차이, 예, 그것만 관심이 있을 때, 그러니까 절대 온도 차이나 섭씨 온도 차이는 똑같으니까 예, 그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그냥 실제 그 절대적인 값을 집어넣었을 때는 꼭, 아, 집어넣을 때는 반드시 어, 그 절대 온도를 집어넣어서 어, 계산을 해야 합니다. 오케이, 그것이고요. 아, 그 다음에 참, 그냥 이건 상식 수준에서 섭씨는 어, 화씨, 그 화씨에서 삼십이를 뺀 다음에 일 점 팔로 나누면 됩니다. 이거 일 점 팔은 사실은 따지고 보면 요, 요, 요거 있잖아요. 여기 백 등분하고 백팔십 등분이니까 저거는 저기서 일 점 팔이라는 값이 예, 나오죠. 또는 오분의 구를 보통 곱합니다. 그, 그, 예, 요, 요거. 그래서 그 화씨 온도에서 삼십이를 뺀 다음에 어, 아, 잠깐만요. 아, 오분의 구가 아니고 구분의 오죠. 예, 요걸 하면은 어, 섭씨로 어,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음, 대략 그러니까 보통 날씨가 어, 괜찮다 그러면 걔네는 한 칠십오 도 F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얼마나 되나 계산을 해보면은 칠십오에서 삼십이 빼면 예, 사십삼이고요. 나누기 일 점 팔 하면 예, 이십사 도 정도 되네요. 대략. 그죠? 그러니까 칠십오 도 F다 그러면 아, 좀 따뜻한, 어떻게 보면 살짝 더운, 덥다기보다는 하여튼 상쾌한 예, 그런 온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얘네가 어디서 만나냐면은 영하 사십 도에서 만나요.
마이너스 사십을 넣으면은 어, 여기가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칠십이가 되잖아요. 마이너스 칠십이를 구로 나누면은 팔이고, 예, 바로 사십이니까 예, 영하 사십 도에서 어, 섭씨하고 예, 화씨가 거기서 만납니다. 엄청 추운 어, 낮은 온도이죠. 에너지는 에너지는 그 크게 운동 에너지하고 포텐셜 에너지 이 두 가지로 나눕니다. 어, 어떤 데는 뭐 위치 에너지 이렇게 표시를 하기도 하는데 어, 포텐셜이라는 것이 훨씬 어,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그런 어, 용어입니다. 그래서 전체 에너지는 이 두 어, 에너지의 합이에요. 어, 뒤쪽에서 내가, 내가 운동 에너지는 여러분들 그 일반 물리에서 아마 배웠을 텐데, 예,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어? 이게 이케이라고 kinetic 에너지라고 부르는 어, 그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고요. 포텐셜 에너지는 어, 물론 척력도 있지만 인력 같은, 만약에 이게 인력이면 서로 당기는 힘, 우리는 어, 밀치는 힘보다는 당기는 힘에 훨씬 더 어, 관심이 있는데요. 이 당기는 힘은 음, 포텐셜 에너지가 음수예요. 음수. 어, 에너지가 음수가 말이 되냐? 예, 그, 그 어, 에너지가 음수라는 뜻은, 포텐셜 에너지가 음수라는 뜻은 어, 당기는 그 힘이 작용을 하고 있다 라는 뜻이에요. 그냥 그게 뭐 에너지가 왜 마이너스냐가 아니고 포텐셜 에너지가 마이너스라는 거는 두 어, 물체 사이에 당기는 힘이 작용하고 있다는 거를 나타내는 예, 그런 어, 것입니다. 운동 에너지는 무조건 양이죠. 이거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니까 질량도 영보다 크고 어떤 수의 제곱은 무조건 영보다 크니까 어, 운동 에너지는 무조건 영보다 큽니다. 전체 에너지는 어떤 그 시스템의 전체 에너지는 그것의 운동 에너지 더하기 포텐셜 에너지인데 이게 만약에 영 이상이면 그, 그 시스템은 또는 그 시스템을 구성하는 입자들은 서로 자유롭게 움직여요. 그 옆에 애들한테 아무런 신경, 그, 저기, 어, 영향을 받지, 받지 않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게 낫겠네요. 막 자유로운 운동을 합니다. 자유운동.
근데 만약에 영보다 작으면, 전체 에너지가 영보다 작으면은 그 말은 어, 그 시스템에 속해 있는 입자들이 서로 뭔가 묶여 있다라는 걸 뜻해요. 속박된, 나는 이제 속박되었다고 표현을 쓰는데 어, 상태. 그러니까 뭐 원자, 원자 핵이 있고 그다음에 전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데 하여튼 전자가 원자 핵에 이렇게 붙들려 있으니까 이 상태는 전체 에너지가 영보다 작습니다. 어, 태양이 있고 예, 지구 뭐 이런 행성들이 뺑뺑 돌고 있잖아요. 얘네도 어디론가 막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고 묶여 있기 때문에 얘도 속박된 상태이고 태양의 에너지, 지구의 에너지 뭐 이렇게 다 합치면은 영보다 작아집니다. 어, 이게 영보다 크면은 이제 지구나 태양이나 자기 갈 길을 갈 테니까 어, 그 아, 아주 이상한 상태가 되는 거죠. 뭐 태양이 매일 뜨지도 않을 거고 뭐 알아서 가니까. 전체 에너지가 영보다 작다는 거는 속박된 상태다. 나중에 다시 나오니까 이 정도는 좀 기억을 어, 해줬, 어, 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그것이고요. 그래서 에너지의 단위는 그 에스아이 단위로는 줄이 있습니다. 줄, 주, 줄, 줄, 줄이라고 부르는 이 사람 이름이에요. 예, 유명한 그 어, 물리학자, 화학자인 그 사람의 이름을 따가지고 예, 줄이라고 한 것이고요. 이 에너지 그 표준 단위 이므로 당연히 어, 기본 단위인 미터나 뭐 킬로그램이나 아니면은 초나 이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그죠? 아, 내가 파스칼이라는 그 압력의 단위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오케이, 그럼 한번 해봅시다. 에너지 단위가 주울이라고 했는데 주울은 이 기본적인 단위로 어떻게 생겼, 그, 어, 기본적인 단위가 어떻게 조합이 돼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냥 그 운동 에너지만 생각해 보면 간단합니다. 이, 이런 거는 상, 저기 단위랑 무관하니까 예, 요거는 뭡니까? 질량이잖아요. 그죠? 킬로그램. 어, 속도의 제곱이잖아. 속도는 길이를 또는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거죠. 길이, 어, 거, 뭐죠 이게? 길이의 어, 기본 단위는 미터, 시간의 기본 단위는 초, 요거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초의 제곱분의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의 제곱, 요게 주울의 단위가 됩니다. 음, 간단하죠? 그죠? 예, 주울은 에스아이 유도 단위 또는 표준 단위인데 유도 단위이고, 그 기본 단위로는 예, 이런 것들로 예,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쓰는 그 에너지 단위 중에 칼로리라는 게 있죠. 어, 얘는 어디서 나오냐면은 물에서 나와요. 물. 우리가 그 물이라는 것이 없으면은 어, 살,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물이라는 거에 굉장히 어, 그, 그 친숙합니다. 그래서 일 칼로리라고 하는 거는 물 일 그램을 섭씨 일 도만큼 올리는데 또는 가열하는데, 어, 올리는데 낫겠네요. 온도를 일 도씨만큼 올리는데 필요한 에너지, 걔가 일 칼로리입니다. 그러니까 물이라는 것이 우리한테 굉장히 친숙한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물 일 그램을 일 도씨만큼 올리는데 필요한 열 또는 에너지를 일 칼로리라고 부르는 거죠. 예, 정확하게 계산하면은 일 칼로리는 주울이, 주울로 표현하면은 사 점 일팔사 주울입니다. 정확하게. 그거는 뭐 물의 비열이나 물의 밀도나 이런 것들이 다 알려져 있기 때문에 물 일 그램을 일 도씨만큼 올리는 데는 정확하게 사 점 일팔사 주울만큼이 예, 들어갑니다. 어, 방금 어떤 물질을, 물을, 물 일 그램을 일 도씨만큼 올리는데 일 칼로리가 들어간다고 했죠. 어, 어떤 물질이든지 간에 어, 거기다 열을 가하면은 예, 온도가 올라갑니다. 또는 에너지를 가하면은 예, 온도가 올라가게 되어 있는데요. 어, 그 어떤 애들은 열을 조금만 가해도 온도가 훅훅 올라가고, 어떤 애들은 그 열을 에너지를 많이 가해도 온도가 잘 안 올라가죠. 그러니까 그, 그 여러분들 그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 기, 어, 기후, 기후는 아니고 이렇게 바다가 있고 이렇게 육지가 있으면은 어, 낮에는 이제 똑같이 태양이 이렇게 쫙 그 내리쬐면은 육지가 땅이 어, 비열이 작기 때문에 온도가 빨리 올라가요. 얘네보다. 바다 물보다. 그럼 온도가 빨리 올라가면은 공기가 어떻게 됩니까? 예, 위로 올라가게 되죠. 그럼 이쪽이 비니까 바람이 이런 방향으로 불죠. 그죠? 여기가 비니까 상대적으로 여기가 뜨겁고 여기가 차가우니까, 육지가 뜨겁고 바다가 차가우니까 예, 바람이 이렇게 불고, 그 다음에 밤이 되면 이제 햇빛이 사라지니까 육지는 빠르게 식고 물은 어, 에너지를 줘도 온도가 잘 안 올라가는 만큼 에너지가 없어져도 또는 뺏겨도 웬만하면 온도가 잘 안 내려갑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여기가 따뜻해요. 따뜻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까랑 반대가 되겠죠. 이렇게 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어, 열을 얼만큼 가했을 때 온도가 얼만큼 올라가는지, 예, 그것이 비열이라고 어, 부르는, 꼭 비열뿐만이 아니고 그냥 열 용량이라고 부르는 것인데요. 열 용량. 그래서 어떤 물질이든지 간에 물체, 아, 봅시다. 그냥 열 용량이라고만 부르면은 물체라고 하는 게 좋아요. 뭐 책상이든 뭐 핸드폰이든 그냥 덩어리, 어떤 물체를 일 도씨만큼 온도를 올리는데 필요한 열만큼 온도 올리는데 필요한 열. 예, 그거를 그 물체의 열 용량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 그냥 열 용량이라고만 부르면은 물체, 그 물체예요. 그냥 어, 예를 들어서 쇳덩어리가 요만큼 있는 거하고 이만큼 있는 거하고 당연히 열용량은 이 큰 게 크겠죠. 당연히 온도를 요만큼만 올리는 게 아니고 이만큼의 온도를 다 올려야 되니까. 그래서 물, 물체의 양에 또는 물질의 양에 상관없이 이렇게 그 보정해 놓은, 예, 그, 그 양이 비열 또는 몰 열용량이라는 겁니다. 이 몰이라는 개념이 또 뒤에 나와서 어, 지금 이해하기가 좀 그런데요. 예, 지금은 요 비열까지만 하겠습니다. 사실은 비열용량이에요. 예, 요 뒤에 거 빼고서는 그냥 비열이라고만 음, 부릅니다. 열용량은 열이 heat이잖아, heat. 용량은 예, capacity죠. capacity. 비열이라고 부르는 거는 이 앞에 specific이라는 것이 들어가요. speci, specific. 물질마다 특정한 열용량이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될 때는 어떤 물질, 일 그램을 일 도씨만큼 올리는데 필요한 열, 예, 그거를 그 물질의 예, 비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비열을 얘기를 하는 순간에 물질의 양하고는 예, 무관해지는 거지. 그래서 물질의 그냥 특성이 됩니다. 어, 이 물질을 일 도씨만큼 올리는 데는 뭐 이만큼의 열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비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물질의 예, 특성이 이제 그때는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어, 비열이라는 거를 어, specific heat니까 뭐 책에 따라서 요거를 기호를 음, C라고 많이 쓰거든요. C라고. 근데 이 팀버레이크 책에서는 어, 그냥 비열이라고 specific heat니까 그냥 에스에이치로만 이렇게 나타낸 것 같은데 어, 보통은 C라는 것을 많이 씁니다. 네, 조그만 이 소문자 C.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대로 계산을 해보면은 이거는 그 어떤 물질 일 그램을 일 도씨만큼 올리는 거니까 이 비열의 단위는, 그죠? 주울, 그죠? 에너지이고 그 다음에 밑에가 그람 그리고 도씨가 되겠죠. 일 그램을 일 도씨만큼 올리는데 필요한 에너지니까 요게 비열의 단위가 됩니다. 그러면은 에너지가 얼마큼 필요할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주울은 비열 그리고 얘네들 다 절로 옮기면 되죠. 그람 도씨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에너지는 비열에다가 만약에 어떤 물질이 m 그램 있고 어, 델타 T만큼 온도를 올리겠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세 개를 곱하면은 됩니다. 비열에다가 질량에다가 내가 원하는 온도 변화만큼을 곱하면은 내가 집어넣어야 될 그 에너지 그 양이 예, 나온다는 말이죠. 델타라는 거는 항상 뒤에서 어, 앞을 빼는 거예요. 또는 후에서 나중에서 이전 거를 빼는 겁니다. 그래서 델타 T는 나중 온도에서 처음, 보통 이제 final, 이니셜 예, 이렇게 쓰는 게 보통인데요. 예, 나중에 그러니까 변한 다음에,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난 다음에 또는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예, 이렇게 하면은 항상 나중에서 변한 다음에서 예, 변하기 전에 걸 뺀 거, 그죠? 나중에서 앞에 거 뺀 거를 이 델타 예, 델타 이게 저기 그리스 문자로 델타 대문자고요. 예, 소문자로 하면 이렇게 씁니다. D자랑 좀 닮았죠. 그래서 이거는 좀 큰 변화 또는 거시적인 변화를 나타내고, 이거는 미소 변화, 좀 작은 변화를 나타낼 때 또는 작은 양을 나타낼 때 예, small delta를 예, 많이 씁니다. 아, 그 다음에 참 열이라고 얘기할 때는 열은 Q를 많이 씁니다. 열을 나타내는 그 저기 어, 어, 기호로 예, Q를 쓰니까 아까 그 식을 한번 어, 해보면요. 에너지는 질량, 비열, 온도 변화, 예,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가 있죠. 또는 요거를 예, C라고 바꾸면은 엠씨 델타 T, 예, 이렇게 간단한 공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